보이는 티네.
조금 아니야.
삼색이.
삼색.
이건 삼색이.
갑자기 즉.
삼색이.
<laughs>
삼색이 쓰리.
잘 간다. 완전 여기 진짜 이국적이다. 저 이거. 아, 여기 너무 이쁘다, 언니.
어라만 손을 <laughs> 다시.
와, 바다가.
할까봐 무섭대. 엄마도 가.
까꿍.
아빠 이거 쑥떡 스콘. 얘 괜찮지?
그러면 저거 좀 빵 좀 먹어. 그럼 그다음에 위에 거만 줘 보라고 그랬어.
아빠 이거 땅콩 크림 먹어봐. 있잖아.
먹어봐. 저기 겁나 높게.
좋을 걸 그랬나?
아니 어차피 근데 낚시가 잘 안 돼.
그거 저 사람이 플라스틱으로 속이는 거 있지.
맛이 안 돼?
그거 재밌겠다.
우와, 여기 잘 보인다.
응.
아까 넘어질까.
어라마
와, 진짜 어지럽다.
야, 체크무늬 같지, 무늬.
어, 아니야.
겁나 어지러워. 어라미가 지금 체크무늬 같대.
체크무늬 아니야.
체크무늬야.
물결무늬 같아.
여기 비쌀 수도 있고 좀 잘해가지고.
헉, 여기 너무 너무 좋다. 아빠 여기 돌담길 너무 신기하다.
뭐 저기 먹태 웃었어.
돌담길.
그것 좀 봐봐, 색깔이.
우와, 여기 멋있다, 아빠 여기.
길을 이리 또 왔냐.
처음에 완전 답 없는데 이런 길을 보네.
응. 어떤 게?
그래서 얼마나 이상한 데서
또 들꽃이에요. 또 들꽃. 헉, 우와, 말이다.
우와, 말.
아,
말 농장이야.
어제 똥냄새가 나잖아.
귀엽다. 어제는 똥냄새.
오. 도착스.
어? 골랐어? 뭐야? 뭔데 그게? 밥 보여줘. 오케이. 너무 이쁘다. 자연스러워. 어, 시원하다. 아. 공룡 하나 지금 잡은 것 같아. 기념샷. 언니 어딨어? <laughs>
제발.
있어요.
근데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여름에 먹는 거예요. 6, 7월 달에. 하귤이라고 해가지고 말씀이 있어.
이것도 맛있나 봐. 되게 맛있는 거잖아.
6, 7월에 파는 거다. 아예 다른 거네.
이런 것도 하귤이라니까 신기하다.
여름 귤이다 이런가.
여름 귤이다.
먹어보고 싶다고.
너무 맛있어. 신기하긴 하네. 우와, 우와. 아빠 여기 카페도. 쿠키 하나 골라.
오른쪽으로 어디냐?
이거 오른쪽 게 여기. 야, 빨리 와라, 이놈아.
해가 너무 부시니까 사진이 찍은지 어디 보인지 그냥 찍어.
그러니까 대충 보고 그냥 좋긴 좋다. 눈이 안 와. 이게 특별한 데지, 엄마. 오, 여기서 찍기 멋지다. 오케이, 엄마 일부러 그러지.
괜찮아, 괜찮아.
하늘 보세요. 땅을 봅니다.
누가 뒤 빨리
내려갑시다 이제.
전에 집이 너무 이쁘다.
내려올게.
하나씩 저기 외국 같다.
너무 이쁘지?
그렇지.
이게 좀 작은 오름은 이건 큰 오름 중에 하나래.
완전 좋다.
이거 색깔이 어느 거야?
조금 더 올라갔으면 스크린이.
아우, 이쁘다.
여기 서가지고 요 사이에서
하나, 둘, 셋. 아.
해를 해를 했더니 다 먹어버렸어.
나. 왜 이렇게 큰 애 같아?
청아, 오라버니 청아.
볼따구.
밖에?
아. 좀.
그 다음에 살얼음 맥주. 두 잔?
좋다.
더 마실 건데 아빠 한 입 드시고 줘.
진아. 응, 땡.
달맞이 꽃이라고 나왔는데.
아, 이거 엄마 주려고.
별이 나와?
안 나와.